서번트 평가 버서커 아홉 번째 편 미나모토노 라이코, 어, 일명 마마라고 불리는 어, 라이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최대 에이치피 만 삼천오백, 최대 에이티케이 만 천오백오십육으로 버서커 치고는 약간 에이티케이가 낮은 편이에요. 카드 구성은 버스터 두 개, 아치 두 개, 퀵 하나로 버서커 치고도 약간 특이한 어, command 카드 구성을 갖고 있고, 카드별 타수는 버스터 한 대, 아츠 네 대, 퀵 세 대, 엑스트라 다섯 대로 퀵 카드가 어, 아츠 타수 때문에 버서커 치고 퀵 카드의 타수가 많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별로입니다. 별로예요. <clears throat> 스킬 보겠습니다. 어, 스킬 굉장히 많아요. 패시브가 많아요. 무궁의 무련 A 플러스 칠 선짜리 스킬이고요. 자신의 스타 집중률을 상승시켜주는데 삼 턴간 지속이고요. 삼천에서 육천 퍼센트. 버서커의 기본 스타 집중도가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니고 십, 딱 십이라는 숫자인데 삼천 퍼센트라는 일 렙에도 삼천 퍼센트라는 어, 어마어마한 버프를 받아서 삼백십이라는 라이더를 씹어먹는 스타 집중도가 생겨, 생겨납니다. 그래서 스타를 어, 많이 빨아가요. 육 렙까지만 해줘도 어, 상당히, 어, 상당히 스타를 잘 가져간다. 두 번째 스킬, 마력방출 번개 A. 번개가 되면서 쿨 타임이 일 늘었죠. 팔 턴짜리 스킬이고 십 렙 다 찍으면 육 턴. 자신의 버스터 카드 성능을 상승시켜 줍니다. 일 턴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회피 상태 부여 일 턴을 해줍니다. 어, 회피 상태 때문에 어, 한 턴 회피기로 쓸 수 있는데 보통은 보구턴에 쓰죠. 공격형으로 써버립니다. 그래서 약간 아쉬워요. 공격형 버프를 지니고 있는데 삼 턴짜리도 아니고 일 턴짜리이기 때문에 회피를 마음껏 쓸 수 없다는 약간 demerit가 생기죠. 신비살해자 A 팔 턴짜리고요. 자신에게 마성 특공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천지 특성을 가진 서번트, 의사 서번트나 데미 서번트 제외라고 쓰여 있는데 요게 뭐냐? 이제 의사 서번트는 그 빙의된 서번트를 얘기하고 데미 서번트는 마슈를 얘기합니다. 의사 서번트, 그러니까 공명 같은 서번트. 공명이 빙의 서번트의 대표격이죠. 그런 서번트가 천지 특성을 갖고 있더라도 특공이 들어가지는 않는다.
그래서 어, 특공이 이제 마성과 천지 서번트에게 두 번 들어가는, 그래서 배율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그런 스킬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보구 특공은 아니라서 어, 흑성배를 끼더라도 어, 그 보구 위력 증가와 합산이 되는 어, 스킬 특공이 되긴 하지만은 일단 이중으로 박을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 자체로 요 스킬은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 스킬은 대마력 D, 광화 이엑스, 버스터카드 십이 퍼센트 상승하죠. 그러니까 마력 방출하고 하면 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기승 A 플러스, 퀵카드 성능 십일 퍼센트 또 증가하고요. 신성까지 있습니다. 라이코를 쓰는 이유는 요 보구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오성 대군 버서커는 어, 항우 전까지 유일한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 유일해요. 유일. 오성 대군 버서커는 유일합니다. B 플러스 플러스 랭크, 타수 일곱 대고 자신의 스타 발생률 상승 백 퍼센트 상승이기 때문에 타수만큼 스타를 벌어옵니다. 오버차지로 스타 발생률이 증가하고요. 적 전체의 강력한 공격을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넣습니다. 그러니까 스타를 자신이 보구로 많이 벌어서 무공의 무련으로 스타를 집중을 시키고 그 데미지를 뭐 특공이 박히면은 어, 더 많이 때려박는. 참고로 어, 보구 위력 증가와 스킬 특공이 합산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크리티컬 데미지 계산할 때도 스킬 특공은 크리티컬 위력과 합산이 되기 때문에 요 신비사례자는 결국 보구 위력 증가와 크리티컬 위력 증가를 겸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재림재료랑 스킬 작재료는 다음과 같고요. 흉고를 많이 드세요. 흉고를 많이 드세요. 그래도 헌팅퀘스트 지금 리뷰하는 시점이 헌팅퀘스트 삼 차가 끝났기 때문에 흉골에 살짝 여유가 있다고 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방금 얘기, 얘기했죠. 항우전까지 유일한 오성 대군 버서커예요. 항우가 앞으로도 일 년 이상 남은 걸 감안할 때는 어, 지금 시점에 뽑아도 어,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스작 순서는 이 스, 삼 스, 일 스 순이고 스작 추천은 육 렙, 십 렙, 십 렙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스킬 쿨도 딱 맞고 일단 스타 집중도 배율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십 렙을 구태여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현 메타에서 빠질 수 없는 무상성 대군 딜러이자, 왜냐면 멀린이 있잖아요. 그리고 보구로 번 스타로 크리 딜러로도 어, 크리 딜러도 겸할 수 있는 만능형 서번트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멀린의 또 크리티컬 위력 증가 백 퍼센트 붙어있기도 하고 버스터뻥도 붙어있고 그렇기 때문에 멀린과의 상성이 아주 좋습니다. 어, 다만 보구와 그러니까 스킬 특공이 안 들어가는 적에게는 약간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줘요. 왜냐하면은 에이티케이가 오성 버서커 치고 낮은 편이고 낮은 편이고 어, 본인의 버프 중에는 이제 특공이 없다면은 삼스가 아예 무용지물이 된다면은 이스 버스터뻥 삼십 퍼센트밖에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그렇게 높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보구 일 렙일 경우에 특공이 안 들어가는 경우, 그러니까 보구 일 렙이고 적에게 특공이 안 박히는 경우에는 어, 이성 버서커인 에릭, 어, 에릭에게 어, 데, 보구 데미지에서 밀리는 모습도 종종 보여줍니다. 그래서 만능형이라고 세 번째 줄에서 제가 평을 했지만은 단점도 있다. 요점 주의하시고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나모토노 라이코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